오빠 나 살쪘어?
음, 요즘 좀 찐 것 같네.
응?
아까 얘기했잖아. 아까 여자는 해결하려고 하고 남자는 회피하려고 한다.
응.
이런 느낌, 살짝 이런 거.
아, 오! 어, 명언인데?
진짜?
너 처음 들었어.
그래?
응.
음,
나도 처음 들었어.
난 이거 같아. 야, 여자랑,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뭐 잘못을 해. 그냥 그게 뭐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그 상황에서 그걸 내가 바로 말해버리면 내가 쪼잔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거야.
음,
그래가지고
음.
음,
아 이게 돌려서 말하는데 본인이 약간 쪼잔해 보이고 찌질해 보일까봐 이게 숨기려고 말하는 거? 숨, 숨겨서 말하는 거?
음, 쫀하고 찌질하구나.
아니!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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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쪼찌예요, 쪼찌.
숨- 숨겨놔, 숨겨놔.
어, 그래?
그리고 남자친구가 막 재밌게 놀고 있어. 술자리에 술판을 벌이고 있어.
그치. 나 이제 막
그래서 오빠, 나 먼저 잘게.
아.
핸드폰 확인해가지고, 어, 피곤해?
어.
그럼 먼저 자.
어, 재밌게 놀아, 오빠.
어, 고마워.
와, 이러면 안 돼!
<laughs> 내일 봐.
이러면 안 된다고!
<laughs> 와, 잠깐만.
이런 느낌, 이런
어,
이러면 안 된다고!
느낌, 이런 느낌.
완전 내가 먼저 잠이 잘 올 것 같아, 솔솔. <laughs> 내가 아주 그냥 잠이 솔솔 잘 오겠네.
맞아, 발 닦고
<laughs> 어,
그럼,
침대 누워서 이렇게 잘 것 같아?
그래. 아주 그냥 발딱 편하게 잘, 두 발 뻗고 자겠네.
와,
<laughs> 아, 거의 이거 수면제였어, 수면제.
그럼 다 모두에게 윈윈이지. 너는 자고 나는 놀고. <laughs> 너는 자고 나는 놀고. 이거 이거 윈윈.
아, 윈윈.
서로 이기는 거지. 윈윈.
음.
이러면 안 된다고.
이러면 안 된다고.
이러면 안 된다고, 진짜.
야, 이거 이제 여자가 생각할 땐 그러면은 먼저 <laughs> 먼저 얼른 들어가라.
개빡쳐. 응. 나 원래, 어.
최대한 빨리 정리를 하고 집에 들어가라.
어,
늦었으니까.
어, 나 금방 이제 들어갈게. 나 곧 들어가. 이렇게.
어, 약간 그런 대답을 원하는 거지.
응.
얼른 집으로 들어가라.
응.
그거지. 그게 내포돼 있는 거지.
음, 음, 그치,
응.
음,
그치. 오빠, 오빠, 저 여자 이쁘지 않아?
음, 어, 진짜 이쁜데? 어, 이건 아니다. <laughs> 이건 아니야. 어, 이건 아니었어.
아,
아, 아, 나, 아, 내 감정게.
<laughs> 괜, 아, 괜찮아요. 왜 그래요?
아.
괜찮아요, 저.
살짝 그거지, 이것도. 어, 저 여자 예쁘네. 어, 예쁘다고 말하니까 음, 나도 동감. 왜냐면은 여자 여자친구와는 이제 공감해주는 게 중요하잖아. 그러니까 나도 이제 여자친구 공감을 해주는 거지.
아. 근데 쓸데없는 공감 잘하네요.
하지만, 어, <laughs> 그냥 네가 더 예쁘다라는 말을 원해서 하는
응.
음,
경우가 많지.
나도.
떠보는 거네.
어. 아, 이거 확인하고 싶은 거지.
떠보는 거, 어, 확인하고 싶은 거지.
내가 오빠 눈에는 내가 더 예뻐 보인다고
어,
음,
확인받고 싶은 거지.
가장 예쁜 사람으로 보이고.
근데 거기서 저 눈치 없는 장모 씨는 어, 어, 저 여자 예쁘다.
맞아. 어, 저 여자 예쁘다.
저 여자 예쁘다. 막 눈에 튀어달라 그러고 막 빠져들고 그러면 안 되지.
공감, 공감, 막 이러고.
아, 예쁜 예쁜 거지 뭐.
근데 이 뒤에 한마디 붙이면 되잖아. 어, 저 여자 예쁘다.
맞아.
근데 내 눈에 너가 더 예쁜데?
응, 응.
이렇게.
짠.
그리고 나, 난 저, 그리고 또 여자 연예인. 저 여자 연예인 엄청 물어보더라고. 여자 연예인
아, 맞아.
음.
누가 이상형이야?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나는 막 청하 좋아해가지고.
어.
그 스냅, 스냅핑, 스냅핑 하는데 막 여자친구 막 엄청 화나고 막 앞에서. 나는 막,
이거 봐, 이거 봐.
와, 근데,
붙여, 붙은 줄 알았어, 나 지금.
야! 야!
<laughs> 아, 아니, 너무, 너무 웃겨서 나.
그래도 그, 이거 말고 또 깐죽거리는 하나 더 있어. 그 와우띵이라고 알아?
뭐, 뭐?
와우띵 노래라고.
어, 알 것 같은데.
그게 뭐야?
엉덩이 춤 이렇게 추는 거 있어.
아, 어, 어.
그거 막 따라하고 하는데 막, 어.
그걸 쳤어?
<laughs> 여자친구가 쳤는데 여자친구 막 엉덩이 걷어차고 막.
아니, 빵대기 각이지 그거는.
괜찮다고? 그니까 나 같아도 때릴 것 같아.
그걸, 아니, 까지 엉덩이 앞에서 막 이렇게 해서 좀 깜짝 것 같은데?
아, 근데 여자 연예인은 연예인이잖아.
어, 상상했어.
어, 연예인은 진짜 뭐랄까. 아, 아, 뭐야?
아니야.
상상했던 극경하는 거야? <laughs> 지금 표정 뭐야?
아, 쉽지 않네.
좀,
오빠 나 살쪘어?
음, 요즘 좀 찐 것 같네.
응? 응? 오빠 나 살쪘어?
<laughs> 음.
응? 왜 이렇게 길지? 왜 이렇게 공백이 길지?
그때 남자도 생각한다고 이제 없는 머리로 어떻게든 그냥 쥐어짜가지고 뭐라 할까? 진짜 조금 쪘다 할까? 그,
근데 쥐어짤 게 없는 게 그 말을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살쪘어라는 거를 하면 안 되고 아니, 아니 예쁜데?
음,
응.
라거나 아니면 안 쪘어? 라거나 부정형에 들어가야지
음,
음, 맞아, 맞아.
긍정형 그대로 받으면 안, 안 돼.
아, 그리고 나 중요한 거 방금 하나 알았어. 대답이 너무 길면 안 될 것 같아.
맞아. 그
음,
아니, 머리 돌아가는 게, 어, 머리 돌아가는 게 다 보여, 지금.
침묵도 길면 안 돼. 맞아. 짱구 걸리는 거 보인다고.
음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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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그래, 점점점.
<laughs> 점 세 개 전에 <laughs> 대답하기.
<laughs> 아, 저. 오빠, 뭐 잊은 거 없어?
구독?
또 다른 건?
좋아요?
알림 설정은 센서 아니야?
건승을 빕니다.